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된 수원화성. 수원화성은 1796년 정조 20년에 만들어졌는데요. 빼어난 건축미를 자랑하는 수원화성은 동양 성곽의 웅장함과 서양성의 화려함이 있는 동양 성곽의 백미로 꼽힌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노병입니다. 백세시대 힐링 여행 11번째로 경기도 수원에 있는 수원화성의 성곽 둘레길 약 5.7km 전 구간을 2시간 30분 정도 걸어서 산책하였습니다. 수원화성은 도심 속에 자리 잡고 있어 여러 곳에서 출발하여 둘레길을 걸을 수 있는데요. 이번 힐링 여행 산책은 연무대에서 출발하여 동문인 창룡문, 남문인 팔달문을 거쳐 팔달산의 정상인 서장대에 오르고 서문인 화서문, 북문인 장안문을 거쳐 연무대로 돌아왔습니다. 수원화성의 성곽길을 따라 걸으면서 성문, 공심돈, 각루, 장대 등 예술적인 건축물과 건축물의 사용처, 주변 풍경 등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연무대에서 출발하기 위해 연무대 앞에 있는 연무대 주차장에 주차를 하였고요. 연무대 입구에 들어서니 어차 여행과 국궁 체험 매표소가 있네요. 오른편에는 국궁 체험장이 있고요. 매표소에서 조금 올라가면 연무대입니다. 웅장한 누각이네요. 연무대는 동장대가 있는 곳인데요. 장대란 성곽을 조명하면서 군사를 지휘하는 지휘소를 말하는데요. 성의 동쪽에 있는 지휘소이기 때문에 동장대라고 하고 훈령장도 함께 있어 연무대로 불립니다. 연무대를 나와 창룡문이 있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조금 걸으니 아주 웅장한 공심돈이 나옵니다. 공심돈은 적이나 주위의 동정을 살피기 위해 지은 망루인데요. 이곳은 동북쪽에 있어서 동북공심돈이라고 하고, 수원성에는 본래 3개가 있었는데 현재 서북공심돈과 함께 2개만 있고 남공심돈은 없답니다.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부는데요. 동북 노대가 보입니다. 노대는 기계식 활을 쏠 수 있도록 높이 지은 시설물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적을 관측하고 몸을 보호하면서 활을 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네요. 수원 화성에는 노대가 2개 있는데요. 서장대, 서노대가 있답니다. 동북 노대를 지나 북문인 창룡문으로 갑니다. 시원한 봄바람이 참으로 좋은데요. 강아지도 산책 나왔네요. 창룡문입니다. 창룡문의 성 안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창룡문 지붕 위로 멋진 연이 춤을 추고 있네요. 창룡문 밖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창룡문에서 팔달문 쪽으로 갑니다. 동일포루입니다. 포루는 치성 위에 있는 누각인데요. 치성의 군사를 숨기어 적이 아군의 동향을 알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랍니다. 수원성에는 모두 15곳에 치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5곳에 포루를 만들었답니다. 치성이라는 것은 이렇게 성곽 일부를 네모나게 돌출시켜 접근하는 적을 방어하기 위한 시설물이죠. 동포루입니다. 이곳에는 화포를 설치하는 곳이랍니다. 수원 화성에는 화포를 설치하는 포루는 5곳입니다. 조금 걸어가니 봉돈이 나오네요.
군사상의 신호를 밤에는 불, 낮에는 연기로 보냈는데요. 평상시에는 남쪽의 첫째 것만 사용을 했고 나머지 4개는 적이 나타나면 2개, 적이 경계에 접근하면 3개, 경계를 침범하면 4개, 그리고 적과 접전 시에는 5개의 봉화를 올렸답니다. 봉돈을 지나 동이포류를 거쳐서 동남 강루에 왔습니다. 강루는 높은 구릉을 택하여 누각 모양의 건물을 세워 주위를 감시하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정자 역할을 한 곳인데요. 수원 화성에는 4개의 강루가 있답니다. 동남 강루를 내려와 웅장한 팔달문을 만났습니다. 팔달문은 수원 화성의 남문으로 사방팔방으로 길이 열려 있다는 뜻이지요. 팔달문을 지나 팔달문 시장을 구경하며 서장대로 갑니다. 서장대로 가는 길은 제법 급경사를 올라가야 합니다. 올라가면서 남포루를 지나서 서남 강루인 화양루를 만나게 됩니다. 서남 강루는 서남 앞문에서 용도를 통해 뻗어난 외성의 끝부분에 있으며 화양루라고도 합니다. 이곳은 화성 방어를 위한 군사적 요충지로서 구실을 하였다고 합니다. 화양루를 지나 조금 올라오니 드디어 서장대가 보입니다. 서장대 직전에 원효의 종이 있네요. 서장대입니다. 그 옆에는 서노대도 있고요. 서장대에서 바라본 수원 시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서장대에서 화서문으로 갑니다. 내려가는 길이 급경사이네요. 서포루를 지나 계속 내려가는데 5월의 푸른 하늘과 연초록 잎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서북강루입니다.
성벽을 계속 보다 보니 성벽의 구멍이 하나는 수평으로 하나는 아래로 볼 수 있도록 뚫려 있는 것을 인지했어요. 무심코 지나왔는데 성곽의 관측 구멍 하나도 그냥 내지 않았다고 생각이 되었죠. 화서문과 서북 공심돈입니다. 화서문에서 북포루와 북서포루를 지나 북서적배에서 홍이포를 보았죠. 장안문입니다. 북옹성인데요. 북옹성은 장안문 바깥에 반달 모양으로 쌓은 성으로 성문을 이중으로 지키는 시설이죠. 북옹성에서 바라본 장안문입니다. 장안문에서 북동치와 북동포루를 거치면 북수문인 화홍문에 도착합니다. 화홍문은 홍수에 대비하여 수원천 북쪽에 세워진 수문인데요. 평상시에는 수문 및 교랑으로서 역할을 하고 비상시에는 군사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누각입니다. 동북강루입니다. 용두바위 위에 강루를 세웠으며 연못과 함께 경치를 즐기는 정자로도 활용을 했고요. 정자의 별칭이 방화수류정이라고도 합니다. 방화수류정 마당에서는 발랄한 여대생들이 춤을 추고 있어 한참을 구경했는데요. 2시간 이상 성곽길을 걸어온 피로가 춤을 보면서 한방에 다 풀렸답니다. 동북 강루에서 북암문을 지나 연무대 쪽으로 가는 외벽의 성벽이 참 예쁘네요. 조금 가니까 일몰을 촬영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요. 드디어 수원화성 힐링 여행을 시작했던 연무대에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약 2시간 30분 동안 수원화성 성곽 둘레길 5.7km를 힐링 산책을 하였는데요. 팔달문에서 화서문까지 서쪽은 계단을 오르고 내려야 하기에 다소 힘들었지만 기타 구간은 모두 평탄한 길이어서 산책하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장안문을 중심으로 화서문과 화홍문 주변에는 젊은 청춘들이 많아 활기가 넘쳤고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이유가 성곽의 건축물들이 동일한 것이 없고 제각기 다른 예술적 가치를 지녔다라고 하였는데요. 수원화성의 성곽 둘레길을 여유를 가지고 산책하면서 예술적 가치를 직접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은노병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